육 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지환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어, 세 번째 빅발리볼 디딤 영상을 네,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에는 네, 모둠별로 게임을 했었고 지난번까지는 사각 배구를 했었죠. 자, 세 번째는 배구민턴입니다. 말이 이상하죠?
네.
원래는 무슨 민턴이지?
배드민턴!
자, 원래는 배드민턴이죠.
배드민턴도 한번 해요.
근데 이제 빅, 네, 나중에 네, 하고요.
배드민턴도 해요. 배드민턴 진짜 잘 진짜 잘할 수 있어요. 저도요. 저 선수예요. 조용히 해. 잘났다.
그 배구와 배드민턴을 합친, 네, 빅발리볼 배구와 배드민턴을 네, 결합한 게임을 오늘은 네, 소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명이나 네 명 정도의 모둠이 할 수 있는 게임이고요. 그것보다 인원이 더 많아도 되지만 인원이 더 많으면 어, 활동하는 기회가 줄어들어서 세 명에서 네 명 정도가 함께 한 팀이 돼서 경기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자, 배드민턴 코트이고요. 네트도 배드민턴 높이의 네트입니다. 그리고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한 팀이 세 명에서 네 명 정도가 함께 할 수 있는 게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팀원이 한 명 정도가 많고 적고 차이가 나더라도 네, 어, 커버할 공간이 많이 넓지 않기 때문에 네, 그 정도는 그냥 감안을 하고 충분히 삼 대 사도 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트는요, 배드민턴 코트를 그대로 활용하고요. 가운데 노란색 또는 다른 색깔의 마커를 놓을 겁니다. 각 코트의 정중앙에 놓을 거고요. 이 마커의 역할은 바로 서브 존입니다. 서브 존. 이 마커를 밟고 서브를 하는데요. 자, 우측에 있는 그림과 같이 언더 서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드민턴 네트는 배구 네트에 비해서 높이가 많이 낮기 때문에 네, 스파이크 형태의 서브를 하면 어, 경기를 진행하기 어려울 가능성이 큽니다. 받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오른쪽 그림에서 보고 있는 것과 같이 어, 발리볼을 왼손이나 오른손 편한 손에 올려놓고 살짝 네, 띄우, 띄운 상태에서 반대손으로 네, 회전해서 쳐 올려서 반대 진영으로 넘기는 언더핸드 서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을 띄우고 쳐서 넘기는 것이 어려운 친구들은 공을 던져서 바닥에 한번 튀기고 튀어 올라온 공을 쳐도 좋습니다. 한 손으로 치는 것이 부담스러운 친구들은 두 손으로 쳐도 네, 관계는 없습니다.
자, 게임 규칙을 자세히 살펴보면요. 자, 우리가 사각배구에서 했던 것처럼 세 번 안에 공을 상대편 진영 안으로 연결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그 삼 회 중에서 한 번은 반드시 여학생의 손을 거쳐야 하는 규칙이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자, 남녀가 섞여 있는 팀에서 여학생의 손을 거친다는 규칙이 없으면 남학생끼리의 게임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한 번은 여학생 손을 반드시 거쳐야 된다는 규칙은 다르게 생각해보면 상대편에서 넘어온 공은 한 번에 바로 넘길 수 있는 것은 여학생뿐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파란색 친구들이 있는 진영에서 공이 빨간색 진영으로 넘어왔을 때 이 공을 바로 한 번에 쳐서 넘길 수 있는 건 여학생이라는 뜻입니다. 이유는 한 번은 반드시 여학생 손을 거쳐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럼 남학생들은 네, 다른 친구가 한번 받아준 공을 넘기거나 아니면 공을 다른 팀원에게 연결시켜야겠죠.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여학생들의 신체 능력을 고려해서 남학생은 바운드 없이 no bound로 게임을 하고요. 여학생은 한 번의 바운드는 허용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렇지만 어, 빠르게 공격하고 싶을 때는 바운드 없이 공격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여학생은 바운드를 한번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상대팀 진영으로 공격을 하거나 우리 팀 진영으로 공이 넘어왔을 때, 자, 라인에 공이 닿았을 경우에는 아웃이 아니므로 그대로 경기를 진행하는 것으로 하고요. 자, 서로 부딪히거나 어, 닿는 음, 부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가운데 네트에 신체 일부가 조금이라도 닿아서 네트가 흔들리면 실책이 돼서 어, 상대편에게 일 점을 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서브는 점수를 얻은 팀에서 네, 실시를 하고요. 점수를 얻은 팀에서 먼저 한다는 것은 첫 번째 공격 찬스를 네, 상대방 팀에게 준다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팀 안에서도 순서를 정해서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파란 팀에서 이쪽 친구가 먼저 했다면 뭐 이런 방향으로 돌아가든지 아니면 이런 방향으로 돌아가든지, 또는 앞에 친구가 남자, 뒤에 친구가 여자라면 뭐 남자 남자가 먼저 하고 여자 여자가 먼저 하든지, 반대로 여자 여자가 하고 남자 남자가 하든지, 이렇게 순서를 나름 정해서 모든 친구들이 한 번씩 번갈아 가면서 하고 한 번 다 번갈아 가면서 한 이후에는 또다시 네, 순서대로 하는 것으로 할게요. 자, 그래서 배구민턴에서는요, 십오 점을 먼저 획득하는 모둠이 승리를 하고 그, 네, 그 세트를 네, 가져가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한 세트가 끝날 때마다 양 팀은 코트를 교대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곳이 체육관입니다. 우리 학교 체육관. 네, 앞문이 이쪽에 있고요. 뒷문은 이쪽에 있습니다. 그럼 이쪽이 부대 쪽이겠죠? 뒤쪽이 벽면 쪽입니다. 자, 우리 학교 체육관에는 배드민턴 네트가 이렇게 총 네 군데가 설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벽면에 가까운 쪽부터 일 코트라고 이름을 붙이고 순서대로 이 코트, 삼 코트, 사 코트로 이름을 붙여서 네, 코트별로 돌아가면서 모둠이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코트에서 경기를 하고 어떻게 네, 바꿀지는 자, 각 담임 선생님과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 똑같은 형태는 아니지만 비슷한 네, 형태의 빅발리볼 네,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할 것처럼 네, 배드민턴 네트를 치고 빅발리볼을 하는 영상입니다. 자, 세 번 만에 넘겨야 한다는 규칙은 네, 동일합니다. 네. 자, 우리는 모든 별로 연습 게임을 하는 거기 때문에 별도의 심판은 두지 않겠습니다. 그냥 각 팀에서 잘 상의해서 네, 합의해서 판정하기 바랍니다. 자, 사반 친구들 모두 이해됐나요? 네?
네!
자, 이해됐죠?
여보세요.
자, 그러면 내일 한번 체육 시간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핸드폰 한 대요.